어, 재단이, 재단에서 원단을 감싸는 게 번거로우시다면 별도의 조이너라는 몰딩이 있습니다. 암수 구조로 되어 있고요. 조금 크고 넓은 게 하부, 조금 작고 좁은 게 상부, 니은자, 니은자를 결합해서 디귿자 형식으로 이루어지는 구조인데요. 아, 방염 원단을 감싸서 마감하시는 방법이 번거로우시다면 이 조이너 몰딩 방, 방법을 추천을 해드리는데요. 지금 제가 벽체 길이를 쟀는데 일 점 팔 미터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일 점 팔 미터 정도를 체크를 해뒀어요. 그래서 재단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적용용 칼인데요. 아, 철물점이나 이런 데서 쉽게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재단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까지가 일 점 팔 미터입니다. 살짝 칼집을 내서 살짝 휘어준 다음에 아주 간단하게 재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 상부 이 부분을 칼집을 낸 후 살짝 접어준 다음에 요란하네요. 자, 이렇게 암수 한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먼저 저 부분의 하부를 먼저 시공을 하겠습니다. 아, 이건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윗부분은 원단을 감싸서 이제 마감한 면이고, 이 부분은 이런 식으로 하부 조이너를 시공 후 패브릭 V보드를 부착 후 상부 조이너 캡을 마감하는 방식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이것도 실리콘과 글루건으로 시공이 가능합니다. 먼저 뒷부분에 실리콘을 조금씩만, 많이는 필요 없어요. 조금씩만, 조금씩만 해주시고, 글루건 조금씩만, 조금씩만 해서 이렇게 해줍니다.
단단하게 고정이 되었네요. 미리 재단해둔 이거는 옆에 단면이 감싸져 있지만 재단되어진 거로 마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단면티를 다시 끼워주시고 이렇게 실리콘 없이도 부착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번엔 육백에 천이백 또 글루건만으로 실리콘을 해주시면 보다 더 단단하게 고정됩니다. 이렇게 부착을 해주시고요. 자, 상부 조이너 몰딩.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하부보다는 좀 얇고 작습니다. 이것을 결합을 해줍니다. 이렇게. 자, 마감이 되었네요.